묵은 아픔. 사람은 누구나 타인과 공유할 수 없는 아픔 하나 간직하고 있으니 야속한 겨울바람은 귀신처럼 그 아픔을 찾아 가슴 한 곳을 시리게 한다. 오늘처럼 바람 부는 날 문득 가슴이 시리다면 묵은 아픔이 비집고 나옴이니 당황하거나 좌절하지 말라. 아픔은 살아있는 자만이 느낄 수 있는 축복이다. 남모를 혼자만의 아픔은 계절가도 사라지지 않고 다시 가슴 한 곳에 묻히겠지만 세월 따라 얼굴의 주름은 깊어간다.